와, 팸 떴다, 팸.
한 번에 템 형 몇 명이야?
나 24.
나 25 맞아.
내가 팸 할게. 너 8비트 해.
8비트가 얘야?
어. 야, 팸 드디어 나왔다. 야, 와,
나는 왜 안 나오면서 형은 나오는데 형은.
넌 팸 있잖아.
아니, 그 딴 거가 필요해.
응.
나 신화라면 타라, 미터 P, E, S.
아, 잘 만들어라. 얘 올리니까 빨리 봄 나도. 네? 태어난, 아, 이제, 아, 내 거는 사라지. 이콰, 나오.
This is my
아, 바로. 자꾸 그 주변에 깔아, 깔아, 깔아. 그래야 힘 세지.
뭐?
아니,
그러니까 내가 팸을 할까?
나 8비트 못하는데.
3등 하면 되잖아.
그래, 네가
알았어, 형 해.
캠하고 나는 역시 나한테 맞는 펜이.
페니가 몇인데?
안 나왔지만 나한테 맞아. 아, 그냥 불러 가야 되겠다.
아, 맞아. 우와, 내가 400이야.
육즙 스테이크 먹고, 육즙 스테이크를 먹고, 다 맞았어, 내가.
나 말이야. 그 레이저 다 말이야. 맞아.
그거로 하잖아.
리타. 아!
어쩔 수 없었다.
리타군요. 먹고.
왔다.
왔다니?
S,
이, 저기. 아, 잘못 썼다, 이거.
저거는 알아.
이런. 리타. 리타 템. <laughs> 쟤네 서로 부수고 있어. 뭐야?
이거 스테이크 없다고.
리타. 좀 깔아. 나 도망갔는데 왜 거기 일로 와줬지?
너 위치도 좋은 걸 찾아. 일로 온다.
누구?
어?
누구? 니타야, 누구?
얘나 어디다 부활해?
형 니타야?
어. 공 깔고.
와, 내가
뭐야, 공 어디? 누구야, 누구? 야, 나 공 없어.
왜 글로 갔는데?
일로 가야지.
어, 나 살아있어.
너 멀리 빠져. 나 싸울게. 너 그냥 미니, 미니 애들이랑 싸우고 있어. 왜? 아니, 니타 도와줘. 니타 엄청 무서워. 못 지켜주네. 아, 역, 응. 일로 가자. 아, 뭔, 공이.
이제 아, 미니보스가 벌써 치킨 나왔어. 누가 죽었어. 아, 내가 죽었어. 한 방만, 오,
나 왜 없어? 태어났는데.
여기서 리타가 죽으면 우리 완전
나 왜 못 받아?
치킨 말고 이게 나오면.
아, 나 이거 PP라 해야 되나? 토큰? 토큰이 나 못 받아가지고.
아니, 상점에서 티켓을 사라는데 티켓이 상점에 어디 판다고.
아, 그래. 아,
난 템 할래.
뭐가, 근데 이 못 받아.
넌 이거 이미 깼잖아.
아, 그래서 못 받아.
응, 티켓도 없잖아. 안 썼잖아. 끄럭끄럭.
네, 어, 형이다. 아!
응.
형, 키 몇이야? 나 33.
나 5600.
몇 개 있네.
너 3800이잖아.
그러니까 3800.
소리 없어. 서비스 잘 피하고 잘 피하고. 어, 그리고, 뭐지? 얘 비야? 아! 에이.
응?
근데 근데
Wham bam, here comes Pam! Mama's got a rest.
그냥 못 깨야 돼, 보스전.
응?
보스전.
Let's get scrappy!
뭐, 뭐?
못 깨야 돼.
뭐를 깬다니?
크레이지? 형, 아, 못 깼어?
나 크레이지야.
어? 나도 크레이지 못 깼네.
My tools ain't for fools!
아,
아, 어디 내가
Nuts and bolts! Let's get scrappy! Nuts and bolts! Repair, reuse, recycle!
아, 뭐가 뭔지를 모르.
I'll fix you up. Repair, reuse, recycle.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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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맞네.
Just a scratch, get scrappy.
아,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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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
You'll pay for this. Time to fix this mess. Oh, scrap it. Let's get scrappy.
아, MG. 어, 파이프.
Let's get scrappy.
아, 네! 내가
Let's get scrappy.
뻥.
Come get it.
나 셀수 할까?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설마 B?
I got plenty more where that came from.
응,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Hello, hello, hello.
엄마. 왕초를
What a fascinating science. See what's buzzing.
My tools ain't for fools. Come to mama. Ah, banana wood. Ah, banana wood. Let's get scrappy. Just a scram, bam, here comes Pam.
윤기가 나한테 비비 건 거 같았어, 순간. 어? 쟤네도 비가 있어.
Come to mama. I'll fix you up.
아!
My tools ain't for fools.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할까 말까? 4렙으로.
벌써?
응. 4렙으로 할 수 있는데.
This ain't my first rodeo.
뭐야, 저 사람.
무슨 맵이 이게? <laughs> 파이퍼 괜찮아.
My tools ain't for fools.
아, 여기
뭐였어요.
여기 왼쪽. 왜
Oh, banana oil.
이겼다고.
피 많은 거 누구세요?